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승훈 전도사입니다. 이제 우리 수련회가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정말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 모바일로도 수련회 안내문을 보내드립니다. 잘 보시고 아직 신청 안 하셨다면 얼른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시간이 예정되어 있으니까요. 빠짐없이 꼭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주일 예배는 수련회로 인해서 온라인 예배가 업로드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예배 때는요, 예배들의 순서 하나하나를 살펴보는 것을 잠깐 멈추고요. 특별한 예배 순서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조금 낯선 순서에 대한 것인데요. 어떤 것인지 한번 말씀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여러분 혹시 정전을 많이 경험해 보셨나요? 뭐 요즘엔 전기공사를 할 때 뭐 그럴 때만 간혹 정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생각보다 많이 정전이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 살던 아파트에는 거실에 꼭 비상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전이 되면 그 비상등이 켜지곤 했었어요. 학교에서도 비가 많이 내리는 날엔 간혹 정전이 되곤 했었는데, 그럴 때면 수업을 진행할 수가 없으니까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이 교탁에 나와서 손전등 후레쉬를 얼굴에 팍 비추고 무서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손전등에 비춰진 무서운 얼굴을 한 학생의 이야기를 모두가 숨죽여 듣곤 했었죠. 그때 들었던 이야기 중에 아직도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정전이 자주 되었던 터라 이 정전이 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뭐 티비를 볼 수도 없고 컴퓨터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럴 때면 유일하게 켜져 있는 비상등 앞으로 가족들이 다 모여들곤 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아래 다 같이 누워서 이야기꽃을 피우곤 했었죠. 제가 아는 교수님 중에 빛을 연구하시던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 교수님께서 아주 깊은 시골 마을의 경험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엄청 깊은 시골인데 아빠는 티비를 보고 있었고 엄마는 컴퓨터를 하고 있었고요. 아들은 게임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워낙 시골이다 보니 정전이 한번 되면은 전기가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길게는 며칠이 걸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은 전기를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모든 전자제품이 쓸모가 없어지니까 집안이 정적이 되었습니다. 서로 각자 할 일만 하면서 지내는 게 익숙해진 터라 대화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었거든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아버지께서 갑자기 거실 한가운데 큰 촛불을 하나 탁 켜두셨습니다. 다들 심심하기도 하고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기도 하니까 어쨌든 뭔가 하려면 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주위로 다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그날 아주 오랜만에 가족들 간의 수많은 대화들이 밤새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모든 곳이 어두운데 그 중에 빛이 있다면 사람들은 그 빛 가운데로 모여들죠. 빛은 빛이 비추는 그곳을 주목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우리의 예배에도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그 절기 대강절이죠. 대강절 때 이 Teens 예배 드리셨던 분들은 다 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매 주마다 촛불을 켜두었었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자라는 의미에서 우리가 촛불을 킨다고 그때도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대강절 때만 초를 켜는 것은 아닙니다. 이 전통 예배를 드리는 장면을 보면요. 예배를 시작할 때 예배위원이 초를 들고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강단에 있는 초에 불을 붙입니다. 그렇게 가장 먼저 초를 켜고 예배를 시작하죠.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요. 오늘 말씀 속에 등장하는 빛, 바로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두운 세상에 한 줄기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죄에 물든 세상에 살아가던 사람들은 마음이 너무나 어두워져서 그 빛 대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기 시작해요. 아, 저분이 우리 인생의 빛이시구나. 그것을 알아본 사람들이 다 예수님 주위로 모여듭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치 이 빛에 모여든 가족들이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됐던 것처럼 어두움을 떠나고 빛을 찾는 그 모든 자들 사이에서 예수님의 수많은 가르침과 말씀들이 선포되어졌습니다. 그 예수님의 모든 가르침과 말씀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들 마음속에 있는 어두움을 사라지게 했어요. 그리고 이내 그들의 삶에는 참된 평화가 자리 잡게 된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이야기죠. 이 요한 일서에서는요, 이 빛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다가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빛처럼 살아가면요, 사귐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빛 대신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께로 다가갔듯이 우리 주위의 마음이 어두워진 사람들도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똑같이 내 주위를 밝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예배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영으로 예배하는 것, 즉 성경을 따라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바라보면서 느끼면서 예배드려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진리, 즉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예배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아가기를 결단해야 된다라는 것이었죠. 그 마음을 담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것. 예배 시작부터 초를 켜는 것은요, 그것을 예배 시작 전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두워진 마음에 빛을 비추시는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배 시작 전에 우리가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 시작하죠. 그 기도를 하면서 우리의 마음에 빛을 채워내는 시간인 것입니다. 빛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예수님으로만 내 마음을 물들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내 마음에 빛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예배를 마치고요, 그 빛을 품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빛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 마음이 어둡고 슬픈 사람들이 빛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모든 예배 때마다 빛 대신 예수님께로 나아가면서 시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예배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대화와 이야기들, 말씀 속으로 여러분 들어가세요. 그것을 위해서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세요. 빛 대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내 마음도 빛으로 물들일 준비를 하세요. 그러면 결국 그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처럼 빛으로 살아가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동요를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요 아시죠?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 여름엔 여름엔 파랄 거예요. 이런 동요가 있습니다. 자, 이 동요가 만들어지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때는 천구백오십육 년이었습니다. 이 육이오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이었죠. 아직 전쟁의 고통을 잊지 못해서 고통 속에 허덕이는 사람들, 가족을 잃고 친구를 잃어 슬퍼하고 있던 사람들, 전쟁의 폐허로 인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무너진 사람들, 그런 사람들 뿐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잿빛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때 밝고 아름다운 노래를 통해서 고통에 물든 어린이들의 마음을 씻어줘야겠다, 그런 이유로 만들어서 부르기 시작한 노래가 바로 이 동요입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도 빛을 볼 수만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전쟁의 잿빛이 아니라 푸르고 하얀 마음일 것이다. 즉, 무엇이든지 꿈꾸고 무엇이든지 희망할 수 있는 마음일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존재입니다. 아무것도 꿈꿀 수 없던 어두운 시대, 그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하셨죠. 우리의 모든 어둡고 슬픈 마음도 비추셔서 아름다운 세상을 꿈꿀 수 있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번 수련회 때요, 모든 예배 때마다 초를 켤 겁니다. 모든 예배 시작 때마다 기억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은 나에게 꿈을 주시고 미래를 주시고 희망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렇게 환하게 빛나는 세상을 주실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예배 드릴 때 모든 예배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만드는 예수님의 손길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날마다 예수님의 손길을 느끼면서 우리의 미래를 환한 빛으로 비추실 예수님을 경험하는 귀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로 하여금 꿈꾸게 하고 희망을 바라보게 하고 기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모든 예배 순간 우리에게 빛으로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환하게 비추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어두움과 슬픔과 고통을 예수님의 희망의 빛으로 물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빛을 품고 세상으로 나아가서 이 세상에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모든 자들의 삶을 아름답게 비추어내는 우리 틴즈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